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입니다. 오늘은 실제로 만들기 어렵고 가격도 비싼 수플레 팬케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요즘 디테일하고 되게 거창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압박감에 부담이 되고 있는데 간단한 걸 만드니 초창기에 올렸던 디저트 영상 느낌도 나고 부담되지 않아서 마음이 편하더군요. <laughs> 그럼 미니어처 수플레 팬케이크 만들기 보러 갑시다. 점토는 폴리머 클레이고요. 흰색에 노란색을 살짝 섞은 거예요. 세 덩어리로 나눠서 만들어뒀답니다. 일반 팬케이크와 달리 이건 두께가 두툼한 편이에요. 이쑤시개와 스텐실 붓으로 케이크 질감을 만들었답니다. 그리고 파스텔로 노릇하게 만들었고요. 세 개 다 만들고 겹쳐서 붙여줬어요. 그리고 옆에 놓을 크림을 만들었답니다. 크림은 흰색 폴리머 클레이와 스컬피 본드, 리퀴드, 흰색 파스텔을 섞어서 만들었어요. 스컬피 본드로 섞었는데 되게 끈적한 점토 느낌이 들었고 리퀴드도 같이 섞었더니 농도가 적당하더군요. 다 섞고 만든 케이크 옆에 올려줬어요. 나중에 올릴 접시가 플라스틱이라 열에 녹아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주황색 폴리머 클레이로 위에 올려줄 딸기를 만들었답니다. 이쑤시개로 딸기씨 구멍도 만들었고요. 빨간색 파스텔로 끝부분 위주로 붉게 만들어주고 초록색 폴리머 클레이로 꼭지를 만들었어요.
다 만들어서 크림 위에 올려줬고요. 전에 만들어둔 딸기도 같이 올려서 반 잘라준 느낌을 살려줬어요. 이렇게 굳혔답니다. 좀 더 생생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노란색 아크릴 물감으로 딸기 씨를 표현해줬어요. 세공봉에 묻혀서 콕콕 찍었답니다. 그리고 딸기와 크림에 유광 바니쉬를 발랐답니다. 유브이 레진에 갈색, 노란색 조색제를 섞어서 뿌려 먹을 수 있는 시럽을 만들었어요. 그릇은 이 와인잔을 사용했답니다. 안에 레진을 채우고 램프로 굳혔어요. 손잡이 부분은 잘라서 네일 파일로 살짝 갈아줬고요. 아까 만든 것과 접시 위에 올려서 수플레 팬케이크를 완성해줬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